사실은 이 말씀은, 이 가르침은 목회자들한테 굉장히 부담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사실 부담이 되는 게 아니라 신학을 하고 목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설교를 정말 어떻게 하는지 점검하고 그러지 못하면 다시 바르게 배워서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굉장한 부담을 주는 주제입니다. 개혁주의가 뭐냐? 일명 칼빈주의라고 합니다. 칼빈주의. 우리 장로교는 칼빈주의입니다. 그래서 칼빈이 가르쳤던 사상, 그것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여기까지가 온 그 교회가 우리 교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설교가 뭐냐? 우리가 Reformed Church, 개혁주의는 성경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제가 아무리 노력을 많이 하고 제가 나름대로 제 개인적인 신앙을 가지고 뭔가를 세웠다 할지라도 성경에서 말씀하지 않으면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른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이런 말을 했어요. 마귀는 우리를 그리스도가 없는 성경으로 인도하고 성령은 우리를 그리스도가 계시는 성경으로 인도한다. 우리는 성경을 많이 읽고 가까이 합니다. 그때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면 그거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다. 설교를 했는데 목회자가 복음을 선포를 했는데 성도들이 나와서 신랑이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 그거는 설교가 아니라라고 칼빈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은 신학의 개혁입니다. 인간의 공로와 하나님의 은혜, 인간의 전통과 하나님의 말씀, 인간의 권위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인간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투쟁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이 모든 외침은 성도인 우리의 구원과 관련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과 관련되었기 때문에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외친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은 자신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이것은 모든 선지자들과 사도들과 교부들과 종교개혁자들이 함께 말하였던 공통 분모였습니다. 여기에 칼빈은 강단에서 목사들이 선포하고 가르쳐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칼빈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강단에서 올바르게 선포되지 않는다면 종교개혁의 취지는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강단에서 성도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목사가 성경의 말씀을, 복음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지 않는다면 그것은 종교개혁의 정신이 아니다. 그래서 모든 설교자들의 입은 하나님의 입이 되며 그들의 입술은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바른 설교가 바른 신학을 세우고, 바른 신학이 바른 설교를 낳게 하고, 결국 바른 삶을 이끌어 가는 겁니다. 바른 설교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경에 충실한 말씀을 해석해서 전하는 자가 바른 설교자입니다. 목사가 강단에서 자기의 사상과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말할 때 내 입이 하나님의 입이 되는 겁니다. 칼빈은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대리자라고 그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대리자. 복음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될 때 그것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과 같다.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바르게 목사가, 여기에 서 있는 인간인 이 사람인 목사가 복음을 선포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여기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가르침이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일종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현현, 나타나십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설교를 통해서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칼빈의 사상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설교가. 성도들이 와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전체가 다 하나님을 만나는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클라이막스는 바로 하나님의 이 복음의 말씀, 성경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이 임재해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직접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목사들은 두려움과 떨림으로 말씀을 대하는 거예요. 준비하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게 목사들만의 얘기입니까? 목사들에게 주는 가르침입니까? 아니죠. 이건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이에요. 강단에서 목사가 그렇게 복음을 선포를 하면 여러분들은 이 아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 거예요. 아멘? 이러한 설교의 개념을, 바른 개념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 다 전부를 모아놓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바로 당신이 원하시는 세운 종을 통해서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 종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모세를 불러서, 하나님은 직접 다 말씀하셨을 수도 있는데 모세를 불러서 말씀하시게, 가르치게끔 했어요. 선지자들 불러서 가르치게 했습니다. 대제사장을 세워서 가르치게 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신약교회 이유를 보십시오. 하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도들을. 그래서 오늘날 목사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엄밀히 따지면 누구의 제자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12 사도밖에 없어요. 딱 정해져 있잖아요.
목사는 사도들의 제자입니다. 사도들의 제자. 사도들의 제자인 속사도들, 속사도들의 또 제자인 교부들, 변증가 교부들, 교부들의 그 후손들인 종교개혁자들, 그리고 오늘 우리들, 목사들. 여러분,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그러니까 계속 목사들은 누구의 가르침을 쫓아가는 거예요? 사도들의 가르침을 쫓아가는 거죠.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지 우리가 듣고 배워서 순종하는 거예요, 목사들은. 그래서 이거를 사도적 교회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던 것은 오직 성경이 말씀하고자 하는 바를 그대로 설교자가 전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경 그 자체가, 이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내가 성경을 읽다가 내 마음에 감동이 돼갖고 깨달아질 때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그게 이 전체 이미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단어 하나, 문장 하나를 가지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 전체를 통해서. 그래서 왜 목사가 신학을 하는지 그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통전적으로 다 이해하고 알아서 그 내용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정해서 선포를 하면 종합적으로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할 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듣기로 얼마나 갈급해요. 뭔가 세미한 음성이라 들으면 그게 마치 성령의 음성인 것처럼 그렇게 여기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더 확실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목사님을 통해서, 입을 통해서 지금 선포된다니까요. 왜 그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못 받아들이냐고요. 칼빈은 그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칼빈은 기록된 성경 밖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찾으려고 하는 자들은, 죄송합니다, 미친 광신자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신 나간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그 말씀이 여기 있는데도 어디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만이 악한 인간을 하나님의 통치에 굴복시킬 수가 있는 유일한 방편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악합니다. 그 어거스틴이, 위대한 교부 어거스틴이 뭐라 했냐면은 사람을 가만히 보면 사탄이다. 그러니까 불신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거듭난, 구원받은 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거듭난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사탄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다 악한 것만 가지고. 그래서 칼빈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우리의 마음은 죄를 생산하는 공장이다. 공장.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았다고 해서 죄가 다 사라진 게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 안에 죄가 남아있다. 그래서 개혁신앙의 중요한 교리 중에 하나가 남아있는 죄 사상입니다. 죄. 근데 구원파가 여기서 이탈한 거죠. 구원파는 우리가 회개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죄가 안 남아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죄가 남아있어요. 성경에 보니까. 그래서 매일 기도를 하는 거예요. 회개 기도도 해야 되고 우리가 그리고 매일 어린 양의 피를 우리가 통해서 죄 용서를 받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교리를 하나 태빈이 가르쳐 주는데, 이 설교는 성령의 내적 증거에 대한 교리다. 좀 어려운 말 같죠? 성령의 내적 증거에 대한 교리. 무슨 설교에 대한 이 교리는 성령께서 스스로 성도들에게 설교의 말씀을 통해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마음속에 들을 때 성도가 목사가 전하는 설교를 듣고 순종하며 성도가 목사가 전하는 설교를 듣고 살아간다는 것, 즉 이것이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내적 증거에 대한 교리, 이 말이 그겁니다. 성령의 지금 내가 다스림과 통치를 지금 받고 있다는 거예요. 강단에서 전하는 목회자를 통해서 전하는 그 설교를 듣고 여러분들이 순종을 하면 그것이 성령의 충만한 삶이에요. 쉽게 말하면요. 성령에 순종하는, 성령께서 이끌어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우리는 이 성령 충만하고 성령과 동행하고 이런 성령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얘기하면 신비하고 막 그런 것을 생각하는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 절대 그게 아니에요. 이 성경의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게 바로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기록된 성경 밖으로 넘어가는 순간 혼잡해진다라는 거예요. 혼잡해진다. 시끄러워지고 분란이 일어나고 다투고 싸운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당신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실까요? 왜 하나님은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만약에 성경이 기록되지 않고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혼란에 빠집니다. 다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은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목회자는 강단에서만 하나님의 권위를 갖습니다. 하나님의 권위. 여러분, 거기에 순종하는 자가 축복과 은혜를 받는 거예요.